오늘 본문에 나오는 일 장 팔 절 말씀은 어, 항상 많은 사람들이 어, 암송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했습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바로 직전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남기신 말씀이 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성령님이 제자들에게 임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제자들은 권능을 받게 되고 그들 모두가 예수님의 증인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는 이미 성령님이 주어졌습니다. 또한 성령님이 임하신 우리에게는 이미 권능까지도 주어졌습니다. 문제는 바로 우리의 순종이요 우리의 충성인 것입니다. 우리 모두 예수님의 충성스러운 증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우리 모두 날마다 복음 전, 어, 힘써 복음을 전하며 전도의 열매를 풍성히 맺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오늘 본문의 말씀을 세 대지로 나누어서 좀 더 자세하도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앞에 대지는 제자들의 관심, 잘못된 관심을 어, 기록하고 있습니다. 육 절에 보면 그들이 모였을 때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이니까 하니 했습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실 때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감람산에서 하늘로 올려져 가셨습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바로 전 그곳에 모인 제자들이 이제 예수님께 물어보았습니다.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하고 물어보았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누구나 이스라엘 나라의 회복을 바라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로마 제국의 지배를 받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을 억지로 임금으로 삼아서라도 자기들이 이제 로마의 속박에서 벗어나기를 원하고 원했던 것입니다. 이런 바람은 제자들에게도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시고 이스라엘의 임금이 되시면 그들은 자기들도 덩달아 높아지리라 여겼던 것입니다. 그, 그것 때문에 그들 사이에 누가 크냐 하는 다툼까지 생겨났습니다. 더군다나 야고보와 요한은 그들의 어머니를 모시고 와서 예수님께 인사청탁까지 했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이스라엘 나라를 분명히 회복하실 것이라고 굳게 믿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그들의 기대는, 기대는 그야말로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제 다시 사셨습니다. 다시 사신 예수님께서 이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제자들에게 자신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면서 그 기간 동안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자연히 이스라엘 나라의 회복에 대한 바람과 관심이 이제 제자들에게 되살아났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께 이와 같이 물어봤습니다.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이니까. 제자들은 곧 이스라엘 나라가 회복되기를 바라고 바랐던 것입니다. 그런데 불행히도 칠 절에 보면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요지는 간단합니다. 분명 이스라엘 나라가 회복될 때가 반드시 오기는 옵니다. 그러나 그 때를 알려고 관심을 기울인다는 것은 어, 올바른 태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때와 그 시기는 하나님의 자기 권한에 두셨기, 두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마가복음 십삼 장 삼십이 절에서도 같은 취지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읽어보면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날과 때는 하나님의 자기 권한에 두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때와 시기를 우리에게 감추어 주신 이유가 있습니다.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하여 항상 알지 못해야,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해야 항상 주의하며 깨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성경은 성도들에게 이렇게 경각심을 일깨워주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얘기하지 않을 때 도둑같이 이르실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분명히 때와 시기는 우리의 알 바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때와 시기에 관심을 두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는 하나님의 권한에 속한 일이고 또 우리에게는 감추어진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때와 시기를 억지로 추정하는 것은 잘못된 태도인 것입니다. 중, 중요한 것은 예수님은 다시 오신다는 것입니다. 단지 우리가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할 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홀연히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깨어 주의, 주의하고 깨어 있어야 합니다. 어느 때 예수님이 다시 오더라도 우리는 착하고 충성된 증인의 모습을 보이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때와 시기에 대해서는 우리가 알 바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두 번째, 이제 제자들이 해야 할 사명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이 바로 아까 읽은 팔 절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했습니다.
제자들은 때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그 때에 대한 관심이 잘못되었음을 지적하여 주셨습니다. 그런 후에 이제 예수님은 그들의 관심을 올바른 방향으로 옮겨 주십니다. 그들의 관심을 기울여야 할 것은 오직 그들이 해야 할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해야 할 사명은 바로 예수님의 증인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전에 그들에게 필요한 사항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다시 사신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또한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의 일도 들었습니다. 따라서 그들은 즉시 나가서 예수님의 증인이 되고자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불행히도 그들은 자기의 힘으로는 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잡히시는 밤 그들은 주님과 함께 죽을지언정 주님을 버리거나 부인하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잡히셨을 때 그들은 다 예수님을 버리고 그리고 또 심지어 부인까지 했습니다. 이와 같이 그들의 힘으로는 도저히 예수님의 증인이 될 수 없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 말씀과 같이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떠나가신 후에 제자들에게 보혜사를 보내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보혜사는 제자들로 하여금 예수님의 증인이 되도록 도와주실 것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에도 그 말씀이 있습니다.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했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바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이란 무엇을 가리키는 것입니까? 사도행전 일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 바로 제자들이 성령님으로 세례를 받은, 받는 것과 받는 것, 곧 보혜사가, 보혜사 성령님이 그들에게 임하시는 것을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은 같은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했습니다. 제자들은 성령님이 그들에게 임하시기를 기다려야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너희가 권능을 받고 있습니다. 성령님이 그들에게 임하실 때 그들에게는 권능이 주어질 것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제자들은 몇 날이 못되어 성령님으로 세례를 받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후 십 일째 되는 날이었습니다. 오순절을 맞이해서 보혜사 성령님이 제자들에게 임하셨습니다. 그와 함께 제자들은 권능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이제 대담해졌습니다.
예수님이 잡히실 때 그들은 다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을 갔습니다. 그러나 사도행전 사 장 이십 절 말씀과 같이 이제 그들은, 그들, 그들은 공회 앞에서도 자기들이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고까지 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충성스러운 증인이 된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증인이 되어서 먼저 예루살렘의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그런 후 그들은 온 유대의 복음을 전파하였습니다. 그것이, 그, 그것, 그것이 다 끝나자 그들은 이제 사마리아로 가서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그런 후에 땅끝인 로마까지 가서 그들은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이 모든 일이 불과 몇십 년 안에 다 이루어졌습니다. 성령님께서 그들에게 임하시자 그들은 권능을 받았습니다. 그러자 그들은 예수님의 충성스러운 증인이 되었습니다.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입을 열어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물론 많은 박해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증인이 되어 복음을 전파하던 중 많은 제자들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순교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헬라어로 증인을 어, 뜻하는 단어인 마르투르에서 영어의 순교를 뜻하는 단어인 martyr가 나왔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보혜사 성령님께서는 우리에게도 이미 임하셨습니다. 우리도 권능을 이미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예수님의 증인이 되었습니다. 문제는 증인의 사명을 우리가 착하게, 어, 착하고 충성스럽게 감당하느냐 아니면 악하고 게으르게 감당하느냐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증인들입니다. 입을 열어 복음을 전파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성령님을 근심시키지 아니하는 한 성령님께서 역사하셔, 역사하시면서 우리에게 권능을 더 많이 주실 것입니다. 날마다 예수님의 증인으로 착하고 충성되게 증인의 사명을 잘 감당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이제 제자들에게 부여된 동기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때에 관심을 두지 말고 오직 예수님의 증인이 되는 일에 충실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본문은 제자들에게 부여된 동기를 밝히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든지 동기가 있으면 그 일을 더욱 성실히 행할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일 장 구 절을 봅니다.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했습니다. 이 말씀을 마치시고 했습니다. 앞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증인이 되는 일에 충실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마지막으로 남기신 말씀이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예수님의 충성스러운 증인이 되면 우리는 예수님의 유언을 지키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했습니다. 제자들이 지켜져, 지켜보고 있는 가운데 예수님의 몸이 이제 둥둥 떠서 하늘로 오르, 오르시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한 번도 그런 신비스러운 광경을 본 적이 없었습니다. 따라서 모두가 황홀한 듯이 그 광경을 바라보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보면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했습니다. 시편 백사 편 삼 절 말씀과 같이 하나님께서는 구름으로 자기 수레를 삼으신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는, 어, 다시 말해서 예수님께서는 하나, 아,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구름을 타고 다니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역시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이때 예수님은 구름을 타시고 하늘로 올려져 가신 것입니다. 이제 곧 하늘에서는 천사들이 예수님을 영접할 것입니다. 천군 천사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예수님은 이제 예수님의 우편에 앉으실 것입니다. 이로써 예수님께서는 창세전 하나님과 함께 가지셨던 그 크신 영화를 다시금 회복하게 되신, 되실 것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십 절에 보면 올라가실 때 제자들이 하늘을 자세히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 곁을, 그들 곁에 서서 했습니다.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시니까 제자들은 놀라운 듯이 하늘을 쳐다보았습니다. 그런 가운데 구름이 예수님을 가리어 보이지 않게 했습니다. 그런데도 제자들은 차마 예수님의 모습을 놓치고 싶지 않다는 뜻이 계속해서 자세하게 하늘을 쳐다보았습니다. 그때 또 한 가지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제자들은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 흰옷 입은 두 사람은 바로 천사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그리고 그와 동시에 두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왔다는 것입니다. 율법에 의하면 두 사람의 증언이 필요 있어야 그 증언은 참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이때 두 천사가 흰옷 입은 두 사람의 모습으로 제자들에게 나타난 것입니다. 이때 제자들은, 이때 천사들은 제자들에게 다음과 같은 중요한 증언을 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 하늘로 올리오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했습니다. 당시 갈릴리라는 어, 지역은 멸시를 받던 곳이었습니다. 제자들은 보잘것없는 갈릴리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성령님이 그들에게 임하시니까 그들은 성령을, 어, 권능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님의 충성스러운 증인들이 되었습니다. 이어서 두 천사는 제자들께 물었습니다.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이 말은 두 천사가 제자들을 나무라는, 나무라는 그런 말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제자들은 마치 예수님을 영영 못 볼 것 같이 여기며 아쉬운 듯이 계속 서서 하늘만 쳐다보고 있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두 천사가 제자들에게 중요한 증언, 증언이 나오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리오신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려지신 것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다시금 하늘로서 오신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것과 관련해서 두 천사가, 두 천사는 두 가지 증언을 했습니다. 먼저 이 예수는 했습니다. 승천하신 예수님 바로 그대로 다시 오신다는 것입니다. 손과 발에 못자국이 있으신 예수님이십니다. 또한 옆구리에 창으로 찔려오신 자국이 있으신 예수님이십니다. 이렇게 예수님, 그 예수님 그대로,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하늘을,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구름을 타시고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도 역시 구름을 타고 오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늘로 올라가실 때와 같은 방법, 같은 방식으로 다시 오실 것입니다. 두 천사의 증언은 제자들에게 확실한 동기부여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계시록 이십이 장 이 절 말씀을 보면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나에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실 상을 가지고 오신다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충성스러운 증인이 되어야 할 동기는 이제 분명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우리에게 주실 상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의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의 증인이 되는 일에 더욱 힘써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요한복음 구 장 사 절을 읽어봅니다. 때가 아직 낮이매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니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했습니다. 우리 모두 이렇게 주님께서 주신 사명 잘 감당하는 예수님의 그 충성스러운 증인이 되시는 축복을 받아서 다시 오실 때 우리에게 큰 상이 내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제자들은 오직 로마 제국으로부터 해방되는 때를 아버지 기다리고 있었지만 예수님께서는 어, 성령이 오셔서 너희들에게 권능을 주게 되면 주님의 충실한 증인의 삶을 살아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아버지 그래, 그렇게 함으로써 여러 가지 박해와 순교를 당하게 되지만 그래도 마지막 날 주님 오셨을 때 우리에게 주실 상이 아버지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그 주님의 증인의 삶을 살아야 할 동기가 부여되어 있습니다. 이제 게으르지 않고 이제 마지막 때가 눈앞에 있는 이때에 우리 모두 충성스러운 주님의 증인의 삶을 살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이십 장.